꽃을 피우지 않은 이 천인국들은 내년 봄에 일찍 꽃 피운답니다. 겨울을 바깥에서 아주 잘 납니다. 꽃씨로 뿌려서 시작을 하면은 얘는 월년초예요. 1년초처럼 같이 씨앗을 뿌리면은 그 해에 꽃이 잘 피지 않아요. 가을에 뿌려서 이렇게 키워놔야지 내년에 일찍 꽃이 피고요. 우리는 이게 자연발화해서 이렇게 커 있기 때문에 내년 봄에 일찍 꽃을 피운답니다. 천인국이었어요. 초설이 이렇게 됐네요. 서리가 와가지고 잎가에 추위에 화분에 심었기 때문에 위험해서 우리는 따뜻한 곳으로 들여놓는답니다. 하우스 안으로 무가온 하우스 안으로 들어간답니다. 바위솔 예쁘게 꽃 피었네요. 요렇게 얼어 죽고 마네요. 바깥에 심어서 얘들은. 이 꽃들은 원래 새로 삽목해서 키운 아이들이랍니다. 겨울에 얼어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화분에도 해놨기 때문에 얘들은 그냥 두고 볼 거예요. 대구 꽃망울 열기 시작하네요. 얘가 제일 빠르네요. 얘는 분재한 아이가, 삽목한 아이가 아니고요. 작년에 키우던 거 그대로 두었답니다. 향수련은 덮어주어야 된답니다. 보온해 주어야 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얘들도 다 덮어줄 겁니다. 복돌이가 저녁에 고라니 추격하러 다니다가 도깨비 바늘이 한거 붙었네요. 바빠서 못 띄워주겠다. 나중에 띄워줄게. 도깨비 바늘이 너무 많이 붙어서. 여기는 대추나무 아래 수해 현장입니다. 여기 길 옆으로 국화를 잔뜩 심었는데 국화가 다 죽었어요. 그리고 얘가 귀하게 우리 집에서 별로 없는 국화인데 그나마 살아있어서 참 다행이네요. 몇 송이 피네요. 실목련입니다. 단풍이 곱게 들었네요.
옥잠화 삶아 놓은 것 같습니다. 얘는 감국이네요. 아우요, 벌이 집에를 못 갔네. 어떡해. 이렇게 추운데. 얘들도 함께 있어야지 열이 나고 서로 의지하고 사는데 이렇게 혼자 있으면은 추워서. 감국은 줄기가 이렇게 붉은색이랍니다. 이색 국화예요. 청화쑥부쟁이가 제철 만났어요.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해변국화가 많이 피었네요. 원예잔대가 늦게 올라와 가지고 꽃 피우고 있네. 원예잔대 자연발화가 아니고요. 번식력이 아주 좋습니다. 씨앗 파종해도 잘 난답니다. 한두 포기 갖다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벌어놨어요. 봄에 분주한 미니 용담이 잘 자랐는데요. 아침 일찍이어서 아직 꽃잎을 열지 않았어요. 분홍구절초네요. 연노란 국화예요. 여기가 분홍구절초의 집이었는데 얘가 분홍구절초가 아닌데요. 복돌이는 추운 데서 따라와서 앉아있네.
아, 크레마티스 옮겨 심었는데 두더지가 이렇게 일궜네요. 여기 파리약 한번 갖다 쳐야 되겠네요. 다 쫓아내게요. 파리약 치니까 좀 덜 오더라고요. 에궁, 겹치면국이요. 추워서 어쩐대요. 잎이 다 얼었네요. 햇빛이 나니까 조금씩 녹는데. 흰색 미니 용담인데 지시가 많이 들었네요. 꽃도 못 피우네요. 그 나무 그늘 아래서 너무 다른 꽃들의 저 구절초한테 치여가지고. 앞에 얘는 미니 용담은 같이 옮겨 심었는데 꽃을 피우고요. 저기는 너무 분홍 구절초하고 너무 가까워 가지고 흰색 용담이 이렇게 지시들었어요. 얘는 안개꽃이고요. 쟤는 선홍초예요. 지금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얘들은 겨울에 얼어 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을 파종해 가지고 겨울에 키워 가지고 봄에 일찍 꽃을 피운답니다. 양귀비 씨앗 뿌린 게 아직 안 났네요. 양귀비도 가을 파종해 가지고 겨울에 얼어 죽지 않으니까요. 가을 파종해 가지고 봄에 일찍 꽃을 피우고요. 여기는 리겔라예요. 리겔라 흑종초, 흑종초도 겨울에 얼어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노지 월동되는 아이들은 가을에 해놓으면 봄에 일찍 꽃을 예쁘게 피웁니다. 네, 양귀비, 수건 양귀비도 이렇게 씨를 뿌려 놓고요. 히아신스 락스프, 락스프 종류가 또 겨울에 얼어 죽지 않아요. 얘들은 장마 끝나면 바로 씨앗 뿌려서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조금 늦었습니다. 분홍 안개도 여기다가 씨앗 뿌려 놨어요. 베로니카 이렇게 서리 맞은 모습이에요. 베로니카 번식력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키가 나지막하게 있어서 화단가에다가 심어 놓으면은 좋답니다. 이렇게 키가 작게 있다가 키가 저 꽃대만 쭉 올라와서 꽃을 피워준답니다. 추운데 얘들은 계속 따라다니네. 요거는 작년 가을에 심었던 수건 양귀비인데요. 올해 꽃을 피우고 여름에는 잎이 다 좀 여름에는 쉬었어요. 쉬었다가 지금 꽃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겨울을 난답니다. 겨울에 얼어 죽는 것보다는 여름에 죽는 확률이 훨씬 높답니다. 에키네시아 가을 파종하면은 났다가 봄에 일찍 꽃을 피워줍니다. 얘들은 묵은둥이들이에요. 꽃은 저렇게 끊임없이 올라온답니다. 그런데 겨울에 계속 꽃이 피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꽃들에 치여가지고 램세이어가 여기서 좀 지시가 들었는데 얘들은 겨울에 얼어 죽지 않아요. 이파리에 털이 송송송송 나 있어요. 그래서 양의 귀를 닮았다고 하네요. 소국입니다. 얘가 프록스인데요. 자연발화 너무 많이 해서 위에 꽃이 다 잘라버렸답니다. 여기 보세요. 남의 집에 이렇게 얘들이 다 자연발화한 아이들이에요. 얘는 꽃이 서흥구절초 같은데요. 지금 아주 곱게 피었네요. 얘는 두메양귀비인데요. 여기에 얘들은 이렇게 겨울을 잘 납니다. 이렇게 겨울을 나는 다년초들은 장마 끝나고 나면은 씨앗을 뿌려 가지고 겨울 내에 키워서 죽지 않고 얼어 죽지 않고 살고 있다가 봄에 꽃을 피운답니다. 철포날이 추워서 꽃 못 피우겠네요. 뭔가 비닐이라도 좀 겨울 밤에는 덮어줘야겠네요. 얘는 황금조팝이네요. 아, 여기도 예쁘게 피었네요. 새로 피기 시작할 때가 예쁘네요. 지는 모습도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질 때 깔끔하게 지는 아이들이 있고요. 꽃도 아주 다 다양하답니다. 해가 떠서 꽃잎이 반사가 돼서 제 색깔이 안 나오지요.
여기는 땅씨가 좀 안 좋은 데예요. 자연발화한 천일홍 씨 받아야 하는데 안 잊어버리려나 모르겠네요. 필 준비할 때도 예쁘고요. 피어날 때도 예쁘답니다. 감국은 구절초 종류들은 자연 발화를 아주 잘한답니다. 그래서 뽑아내지 않으면 여기저기에 잘 피워준답니다. 멕시코 해바라기예요. 우리 동네는 추워가지고 추명국이 이제 피고 있는데 얘들은 못 다 피고 다 얼겠네요. 아쉽습니다. 이것도 손으로 손질해 주면은 대국이랍니다. 예쁘지요? 얘는 아직 피지를 않았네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연발화한 달버그 데이지. 꽃이 많을 때 같으면 얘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제주 등심붓꽃이랍니다. 인가목이에요.
추워지면 목수국 가지, 장가지는 좀 정리해 주어야겠네요. 지금은 바빠서 못하고 조금 있다가 또 하겠습니다. 일본 매자가 목수국에 치여가지고 아유 크지를 못합니다. 얘는 그리고 원래 관목이에요. 많이 자라지는 않는 아이랍니다. 할미꽃이 계절을 모르고 피었네요. 얘는 쑥이에요. 빨리 뽑아버려야겠네요. 여기는 언덕배기인데요. 국화도 돌보지 않으면은 이렇게 예쁘게 피지 않는답니다. 새로 다 캐서 다시 잘 심어주고요. 여름에 순치기도 한 몇 번 해줘야 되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삽목하는 거예요. 삽목해 가지고 심어 놓으면은 아주 예쁘게 핀답니다. 아스타도 이제 다 지네요. 아스타는 미국 쑥부쟁이 하얗게 피는 꽃 있지요. 그거를 개량해서 만든 꽃이랍니다. 남천은 아파트에 많이 심어져 있지요. 그리고 화장실 주변에 많이 심는데 제가 옛날에 듣기로 화장실 냄새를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언덕배기에 너무 가물어서 대국이 소국처럼 생겼네요. 대국 삽목해서 키운 아이들 꽃잎이 이제 하나씩 벌어지기 시작하네요. 이제 이거 보세요. 아이고, 꽃이 하나씩, 꽃잎이 하나씩 하나씩 열리네요. 아스타입니다. 피터, 까미도 왔어? 까미도 찍어줘? 까미하고 피터는 둘이 엄청 친해요. 까미가 사회성이 아주 좋아요.
감국입니다. 얘는 지는 중이네요. 얘들이 새로 예쁘게 피었네요. 얘들은 가는 데는 솎아주고 순도 쳐주고 해서 이렇게 키가 많이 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쓰러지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국화도 손을 봐줘야지 예쁘게 잘 핀답니다. 청화 쑥부쟁이랍니다. 얘는 자연발화한 락스퍼예요. 이렇게 겨울을 나고 봄에 잘 예쁜 꽃 피워준답니다. 이 국화가 여기밖에 안 살아있나 보네요. 국화나무라고 불러야겠네요.
너무 커서 쓰러져 버렸어요. 크리스마스 로즈랍니다. 얘는 이름을 잊어버렸네요. 꽃꽂이 할 때 부재로 많이 사용한답니다. 꽃댕강은 아직도 피고 있네요. 꽃댕강 꽃받침도 이렇게 꽃같이 생겼네요. 찔레장미 씨앗이 이렇게 익었습니다. 여기도 용담은 아직 꽃잎을 열지 못했네요. 잠꾸러기 용담입니다. 페투니아 아직도 살아있네요. 솔채입니다. 다투라도 아직 피어있네요. 씨가 여기 하나밖에 안 달려있네요. 아직 씨앗이 다 어리네요.